네, 오늘은 한예종 무용원의 전미숙 교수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laughs> 네, 아니에요.
연말에 바쁘실 텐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미리 진작에 찾아뵙고 싶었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1년이 지나가 버렸어요.
네, 네,
선생님 1월에 되게 좋은 소식이 있더라고요. 선생님 그거부터 먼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네, 네. 1월 20일부터 홀란드 페스티벌 네덜란드에서 있는데요. 그 페스티벌에 저희가 초청을 받아서 그거를 계기로 해서 홀란드, 네덜란드 그 순회 공연이라고 해야지 될까요?
네. 네.
9개 도시에서 11번의 공연이 지금 잡혀 있어서 상당히 부담도 되고 또 뭐랄까 이제 기대도 되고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은 한 나라에서 11번을 그 며칠 짧은 기간 안에 한다는 게 굉장히 이례적이잖아요.
네, 네,
이번에 어떤 작품으로 가시는지 그쪽에서 기대하는 바가 커서 아마 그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어떤 작품으로 가시게 됐나요?
네. 바오라는 작품인데요.
네.
이 작품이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짧은 작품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시작이 됐던 작품이에요.
네.
한 7년 전?
네.
7년 전, 6, 7년 전에 그 우리 학교의 어떤 그 말레이시아의 타리 페스티벌을 참가하게 된 학생들 K아츠 무용단으로부터 시작해서 한 20분짜리부터 시작해서 점차 점차 이렇게 늘어나서요.
네.
이제 더 이렇게 작품을 보완하고 또 이렇게 또 홀라이 작품으로 만들었던 거는 2년 전에 그 대학로 예술극장에서 그 70분짜리 바우 작품을 올리게 됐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2016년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2017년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작품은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됐느냐면 그 전에 그 짧은 피스를 뒤셀도르프에서 하는 탄츠메세라는 그 댄스 마켓 있잖아요.
네.
그 작품에 이게 선정이 돼서 이제 그 부츠도 열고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스위스 스텝스 그 페스티벌의 분이 이 작품을 선정을 해서
네, 네. 네.
그 2018년에 그 스텝스 페스티벌을 네 군데 도시를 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아마 그 네덜란드 그 아트 디렉터, 그 페스티벌 디렉터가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작품이 그 유럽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 듯한가 봐요.
네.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동양적이라는 인상이 들었거든요.
아, 네.
작품 소개를 살짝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뭐 그 제목에서 금방 또 알 수 있듯이 우리의 인사라는 그런 아주 그 일상의 어떤 제스처를 가지고 만든 건데요.
네, 네. 네. 네.
이거를 그 시작하게 된 작품을 만들어야 되겠다고 한 어떤 그 팁을 그렇게 이렇게 얻게 된 게 뭐냐면은 뭐 늘 우리가 여태까지도 늘 하루에도 뭐 몇십 번씩 인사를 다른 사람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지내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렇게 무심히 하는 일상의 행위였는데 그 우리 한예종의 매학기에 그 초빙 교수라고 외국분이 오세요.
네. 네.
그분이 우리가 뭐 이제 학생이 뭐 윗사람한테 한다든지 선생님한테 인사하든지 또는 본인한테 인사하는 그 모습이 사실은 굉장히 좀 그 색다르고 굉장히 막 신선하면서 조금 경외스럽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아주 작은 제스처지만 굉장히 우리의 그 한국인의 아주 아름다운 그 어떤 마음이라 그럴까?
정서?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저렇게 그 윗사람 또 사람들에게 관계에 있어서 저렇게 공손하고 또 그 겸허하게 자기를 이렇게 그 표할 수 있을까, 이런 거를 한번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저거 작은 모티브로 작품을 만들면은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는데요.
네. 음, 네.
이제 그 어떤 작품의 시작점은 그건데, 이제 작품을 전체적으로 만드는 어떤 저의 그 방법이라 그럴까?
네.
그런 거는 특별히 이때 제가 생각했던 거는 한 2, 3년 전이니까 제가 연령적으로도 그렇고 사실 늘 몇십 년 동안 작업을 하는 게 어떤 기쁨과 어떤 보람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 작업에 대한 늘 스트레스, 그리고 또 현대무용이기 때문에 또 가져야 되는 어떤 뭐 중압감, 뭐 저만 갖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내 작품을 만드는 뭐 이렇게 그 무게감 이런 거보다는 어떤 춤의 트렌드라든지 컨템포러리 아트에 대한 어떤 그 미학적인 개념을 어떻게 춤에서 끌고 나가야 되는가, 이런 사명감을 가져야 되는 나이인 것 같았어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늘 몇십 년 동안 힘들고 뭐 이게 과연 내가 하는 게 맞는 것일까, 이거 뭐 춤은 어디까지 우리가 춤이라고 봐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막 하면서 늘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이 시점쯤 되니까 사실 거기서 되게 벗어나고 싶었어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어떤 춤에 대한 사명감, 또 현대무용에 대한 어떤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런 어떤 개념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발레처럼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현대 춤 작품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가장 큰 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이 작품을 만들게 한 힘.
아, 네.
그래서 너무 이게 우리의 뇌를 복잡하지 않게 하고 그냥 저 작품은 안무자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저 무용수는 왜 저렇게 해? 왜 현대무용은 저렇게 힘들고 때론 뭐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좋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항상 그런 무거운 마음으로 저는 봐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무거운 마음 없이 그냥 편안하게 보면서 뭐 즐긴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굉장히 평화롭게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네. 네. 음,
그런 그 생각이 이 작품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끔 한 힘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내가 이제 제가 bow라는 거를, 인사라는 거를 그 포인트로 잡았기 때문에
네.
모든 움직임과 또 작품의 어떤 숨어있는 메시지는 그런 거지만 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거는
네. 네.
첫 번째로는 무대 세트와 거의 비중을 같이 하는 그 조명의 우리의 색감.
음, 네.
그러니까 거의 그 무대 세트보다도 더 큰 임팩트를 주는 게 조명의 색감에서
네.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래서 우리의 칼라를 이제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거.
네.
그리고는 어떤 그 무대에서 어떤 여백의 미,
음,
또 그런 것들. 그리고 조형적인 아름다움, 정말 편안하게 그 작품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의 제일 포인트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바우 작품은 그런 의도가 있으셨고, 다른 작품도 선생님 수많은 작품들을 하실 때 선생님만이 가진 안무 철학 같은 게 있다면, <laughs> 네.
네. 철학까지는 아니고 이제 뭐 제가 20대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현대무용 탐에 그 창단 공연부터 정말 오랫동안 함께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그 무용단 함께 하면서 또 기회가 될 때 제 작품을 또 안무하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렇게 돌이켜 생각을 해보니까 연령별로 그게 틀렸던 것 같아요. 뭐 20대, 30대, 40대 이렇게 작품에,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정말 자기의 그 작품의 방법을 힘있게 끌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늘 저를 갖다가 점검하고 또 뭐랄까 저를 믿지 않죠.
네. 음,
<laughs> 그리고 약간 자기 비하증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이거를 하는 게 더 바람직한 것인가, 그리고 나다운 것일까라는 거를 늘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세대별로 작품이 틀렸던 것 같은데요.
네.
뭐 20대 때 보면은 그때 좀 그래도 뭐 이제 보기랑 다르게 마음속에서 어떤 젊음의 패기 뭐 이런 게 있었겠죠. 문제의식.
네.
그래서 무슨 사회적인 문제의식.
음,
그래서 굉장히 어떤 도발적이고 반전의 어떤 효과를 의도적으로 만들었다 하면은 30대 때는 어떤 저의 30대 이제 제가 후반에 결혼을 했지만 어떤 여성성을 일부러 강조하진 않았어요.
네.
근데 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자의 얘기가 작품에 굉장히 많이 묻어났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떤 평론가들은 저보고 뭐 굉장히 페미니스트적이다, 페미니즘이다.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네.
정말 그거를 보면서 아, 평론의 힘은 이런 거구나. 내가 일부러 생각하지 않고 내가 어떤 작업을 했는데 그 안에 나를 중심으로 한 나의 어떤 어라운드가 되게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여성의 얘기였구나.
음,
그거를 내가 평을 보면서 오히려 제가 더 거꾸로 한번 점검을 했던 거고, 정말 그 당시에는 돌이켜보니까 많은 작품들이 그랬던 것 같고요.
네. 아, 네.
그래서 또 40대가 됐을 때는 그래도 제가 뭐 이제 성에 안 차니까 가장 자기다운 걸 해야지 발전과 또 어떤 차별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뭘까 생각해 보면서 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뭐 무용하는 사람 같지 않게 생겼다, 뭐 이렇게 생긴 것도 그렇지만 또 어떤 캐릭터도 그런 것 같고, 또 제가 봐도 정말 예술가 뭐 무용가 이런 성향이 정말 없는 사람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무용을 여태까지 하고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항상 좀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생각을 했던 적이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차원에서 만들었던 작품들은 조금 수리적이거나 논리적이거나 어떤 그 포맷을 통한 굉장히 저다운 작품을 해보자라고 시도했던 게 40대였어요.
음, 아, 네.
근데 그것도 뭐 굳이 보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제가 조금 이성적이다,
음,
조금 좋게 얘기하자면 논리적인 사고가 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작품으로 승부하기에는 제가 너무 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것도 안 했어요.
겸손하신 거.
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춤의 언어를 탈피해보자.
음,
다르게 여태까지 했던 춤의 언어. 그래서 우리가 제너럴하게 생각하지 않은 춤사위,
네.
그런 거를 벗어나고자 했던 작품들, 그리고 조금 더 정말 바우처럼 조금씩 조금씩 어떤
음,
보면서 관객에게 자기의 생각을 자연스럽게 동참시킬 수 있는 작품들이 50대부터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얘기가 너무 길어졌죠. 네. 정말 세대별로 틀렸어요.
재밌네요.
제가 보니까.
네. 선생님 그냥 삶이 그냥 계속 무용에 묻어나다 보니까 세대별로 달라졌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선생님 그러면 그 1월 공연 다녀오시고 이후 계획도 있으시면 저희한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1월에 하고, 그 다음에 4월에는 제가 그 민하유 선생님과 함께 20년 전 우리 첫 번째 한예종의 졸업생을 배출시키면서 LDP 무용단을 창단을 시켰어요.
아, 네. 그때 획기적이었는데요.
네. 그쵸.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어떤 이런 직책에 있는 우리 교수가 감독이라든지 대표 이런 거를 맡지 말고 부족하지만 그들의 힘으로 이끌고 나갈 수 있게끔 해보자라는 그런 취지에서 LDP를 그때 창단을 시켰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올해 20주년이 됐어요.
그게 벌써 20주년 됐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김동규 감독한테 들어봤더니 어떤 세 섹션으로 나눠서 쉽게 얘기하면 과거, 현재, 미래 이런 식으로 해서 과거에 민하유 선생님의 어떤 그 작품, 그러니까 지나간 그 LDP의 어떤 힘이 됐다고나 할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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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하유 선생님 작품 하나, 제 작품 하나 이렇게 해서 올리기로 돼 있고요.
네. 음, 네.
그게 4월 달에.
기대되네요.
네, 근데 5월 초에 공연이 날짜가 잡혀졌다고 하고, 그 다음에 5월 후반 6월 때 한예종에서 K아츠 유럽 페스티벌이라고 해서요.
<laughs> 네, 네. 네. 네.
유럽권의 극장들에서 전시, 공연, 그런 것들이 있어요.
네.
근데 우리 무용원에서 이제 작품이 몇 개가 올라갈 게 지금 벨기에에서는 현대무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마 신창호 선생과 제 작품이 이제 그때 올라갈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아직은 이제 결정이 나지 않았지만 제가 창작 산실 레파토리, 거기에 지금 지원을 하고 이제 진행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네, 네. 아, 네.
거기서 이제 잘 좋은 결과가 온다면 톡투이고라는 작품을 한번 또 무대에 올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기대되는 선생님의 계획들 <laughs> 계속 주목하고 있을게요.
네. <laughs>
선생님 연락 주세요.
네.
선생님 저희 그 스테이지 독자들한테 새해 인사 한마디만 해주시면 어때요?
네. 어떡하지?
여기 카메라 보시고. 그냥 <laughs> 갑자기 부탁드렸는데.
네. 이거는 <laughs> 네.
<laughs>
저한테는 아직 낯설은 이 영상의 <laughs> 인사긴 합니다.
네.
그런데 저기 우리 그 송 선생님 말씀도 들어보고 또 기자님 말씀도 들어보니까 어느 그 어떤 장르보다도 또 어떤 지면보다도 굉장히 힘 있는 또 그다음에 굉장히 많은 사람과 함께하는 게 지금 영상 또 이런 어떤 웹 그 잡지 뭐 이렇게 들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볼 것 같아서 걱정도 되고 기쁘기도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 채널이 예술을 함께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조금 너무 경제적인 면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생각도 가질 수 있는 그런 국민이 된 것 같아요. 예. 그럴 때 우리의 삶을 더 이렇게 질을 높여주고 또 우리를 또 조금 더 힘을 갖게 해주는 게 어떤 예술을 접할 수 있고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도 어떤 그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숨통을 열어주고 희망을 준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술 함께 많이 접하시고 또 춤을 더 많이 접하시면서 새해에는 좀 더 평화롭고 그 다음에 풍요롭고 이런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